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피루리나 밥을 해서 충무로 김밥 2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김봉 이사님, 충무로 김밥 2탄을 찍어봤어요.
네. 그쵸.
네.
저번에 1탄 찍고, 네.
네네네. 스피루리나 넣고 포츈 시나몬을 넣고 밥을 좀 했어요.
네. 소화가 잘 되겠네요.
잘 되고 살이 안 쪄요. 제가 경험하고 한 것이니까 한번 다들 해 드셔보시기를 바라면서 저희들 먹어볼까요?
아. 네. 네. 네.
아, 김봉 이사님 난리 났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해서 네.
네. 음.
하지만 역시 접시채. 아직도 흡입하고 계십니다.
네.
너무 맛있네요.
와. 아, 진짜 맛있네요.
와, 짜지도 않고 소금이 안 들어왔잖아요.
하나도 노소금.
와, 그래서
저희들의 음식 특징은 노소금.
김밥을 먹으면서도 우리가 계속 무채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그래도 편해.
네. 소금이 안 들어갔으니까.
맞아요.
그리고 스피루리나하고 포춘이 밥에 들어가서 너무나도 편안함을 잡아줬어요.
맞아요. 편해요.
살이 안 찌는 밥. 오늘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